SSG랜더스 최정과 에프에이 계약 체결, 총액 백십억 원, 전액 보장. 드디어 최정 선수의 계약이 발표가 공식으로 되었습니다. 총액 백십억 원. 사 년 계약이고요. 계약금 삼십억 원, 연봉 팔십억 원, 전액 보장입니다. 저도 보고 조금 놀랬어요. 전체 금액은 어느 정도 예상이 나오던 금액과 비슷했는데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을 거다 예상을 했는데 에스에스지에서 이 제안을 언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율이 있었다고 해도 측에서 굉장히 신경을 썼다고 봅니다. 말이 계속 그런 식으로 나와서 신경을 썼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말뿐이겠지 언론 플레이 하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그냥 사실이었네요. 최정은 에프에이로만 총액 삼백이억 원, 기록이죠 일 위. 이천이십팔 년에 청라 돔구장이 개장 예정인데 그때까지 뛰게 되었고 은퇴식과 영구 결번식도 같이 하는 건 뭐 당연한 거고 이제 관심은 딱 두 가지예요. 아마 이거 SSG 팬이나 야구 팬이나 저도 마찬가지고 최정 선수가 무엇보다 원하는 기록일 겁니다. 제일 좋아하는, 제일 아끼는 이 연속 두 자릿수 홈런 기록과 자신의 최다 홈런 기록을 얼마만큼 할 수 있느냐. 이 두 자릿수 홈런 기록은 지금 십구 년 연속이죠. 이걸 이십삼 년까지 만들 수 있느냐, 이십 몇 년까지 만들 수 있느냐, 그게 관건이고, 최정 선수가 사 년 후에도 더 할지 못할지 그건 모르겠지만 이 최다 홈런 육백 개를 넘기기 바래요. 진짜. 저는 이게 최대의 관심사예요. 그때까지 부상 없이 건강하게 선수 생활 하길 바라고 꼭 육백 호 홈런 달성하길 바라겠습니다. 또다시 대형 에프에이 체결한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